안녕하세요 돌드래입니다. <laughs> 제가 어제 솔로 주4 1화부터 4화까지 올렸는데 진짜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막 웃기다고 재밌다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렇게 5, 6화를 또안 찍을 수가 없어서 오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찍을 건데 제가 방금 전에 사실 촬영을 갔다 와가지고 오자마자 너무 배고파서 마라샹궈로 이미 시켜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뭐 먹을 거 없이 그냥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건너뛰어. 일대1 대화가 모두 종료됐습니다. 대화를 나눴던 세 명의 남자 중단한 명의 남자만 솔로 지옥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뭐? <laughs> 뭐야? 세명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갑자기 오디션이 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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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너 어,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뭐 청국도 가서 또 게임을 하는 거야? 중이 돼서 들어가면 더 임팩트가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이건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을 같은데. 인기가 없으면 지옥도에 응? 들어가도 있으나 많아니까 그런 분이 계실까요? 성범 씨 말할 때마다 응. 아, 그 보조개가 아, 보이듯 살짝 치인다. 아, <laughs> 사전에 서바이벌 방식으로 진행한다는 걸 완벽하게 고지를 했고 아... 그 사실을 다들 동의를 하셨고요. 음, 합의를 하고 온 거야. 난세명 들어온 줄 알고 혼자 막 신나했을 것 같아. 세 명이냐? 나머지 최아 이러면서 성범 씨가 약간 귀여워. 네. 맞아 귀여워. 그래서 뒤에 내용이 안 나와서 모르겠는데 기아 씨랑 지원 씨랑 대화할 때. 기아씨 무슨 뭐 대본 읽는 줄 알았어요. 좀 연애 스타일은 어떤 편이에요? 저요? 응. 연애 스타일? 약간 너무 너무 약간 뜨딱거리시네. 편안하고. 어, 근데 머리카락이 너무 떼르고 어, 있는데 뭐 괜찮아요 네. 머리카락이 응. 와, 와, 완전 떼르고 있는데. 나 저렇게 했어야 되는데 눈도 되게 잘 맞으시고. 응. 응. 네네. 뭔가 편하게 잘 만들어 주시는 거 같아요. 좀 응. 응. 성격은 강아지 같은? 어... 음, 음 그렇죠. <laughs> 응. 저도 약간 그래요. 세 보인다는 말을 나. 많이 듣거든요 첫 인상이 근데 이제 성격은 아니거든요. 아, 응. 아, 응? 기하. 응? 되게 똑부러지시네요. 어, 진짜요? 네. 어, 감사해요. 아, 감사해요. <laughs> 아, 발음이 <왜> 이렇게 좋아요. 에, <laughs> 네? 진짜요? 나 발음? 발음은 정확한데 약간 아리 씨가 너무 약간 감정 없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같아요. 감사해요. 근데 약간 유진 씨는 어떤 남자랑 이렇게 붙여놔도 조금 뭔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너무 강한 남자안 이상은 이번에 맥이들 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붙여놨을 때 뭔가 뭐 그림 합이 다 맞는 것 같아요. 민설이. 음? 되게 응? 되게 응? 예쁘다는. 그 저거를 되게 좀 기분 좋게 웃으면서 얘기해야지 무쌍이란 네. 말 많이 들으시죠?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무쌍이란 말 많이 들으시죠? 이러고 있어 김민설 표정이 굳었어 웃는 게 예쁜 데 네. 좋아 왜왜왜 버퍼 걸렸어요? 네? 웃는 게 예쁜 하면 좋다고 하니까 음? 근데 그거 말고 또 그니까 외적인 외적인 어? 거? 쌍꺼풀이 얇거나 아예 무쌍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거? 어. 대충 이렇게 생긴 거 대충 이렇게 생긴 거 대충 대충 음. <laughs> 뭐 동작 똑같아. 둘이 둘다 <laughs> 이랬어. 그래 그래 마음을 접고 어 준서 씨한테 마음을 접고 성복 어, 씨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 이렇게 이렇게 해 이제 어 그렇게 해야지 너의 길은 성복 씨야. 기억력 최우시다. 다음은 누구인데 외웠어요 배진 님. 되게 조곤조곤하게 말하시는 것 같아요. 약 저분 이름 뭐였지? 아 종군 종군. 되게 약간 바비인형 같은. 어? 바비인형 같 인형이, 인형이 말을 한다. 약간 여러분. 인형이, 인형이 말을 한다. 이런, 이 정도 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인형이 말을 멀리서. 시안이 이날 되게 예뻤다. 저 원피스가 엄청 예쁘네요. 어 예쁘게 생겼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네. 이쁘고 약간 착하, 착하게? 기분 좋다 아. 좋은거죠? 어 완전 좋은거 같아 응? 뭔가 종은씨 원래 저런 성격 아닐거 같아 저만 그래요? 지금은 약간 조용조용하게 얘기하는데 뭔가 자기주장은 엄청 세실거같아 뭔가 느낌 얼굴이 좀 재밌으신거 같애요 맞아요 <laughs> <laughs> 근데 또 말을 이렇게 플러팅을 여자들이 좋아하는 말을 싶거든요. 해주네 그런 것들이 조금 기억에 남는거 같아요 대화를 나눴던 세명의 남자중 단한 명의 남자만 솔로 지옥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그 의미가 없지. 그왜세 명이나 보여줘? 어? 감질만 나잖아. 근데 뭔가 나는 성보시 될것 같아. 성보시. 무슨 성보였지? 김성본가? 문, 문성보! 선택을 받지 못한 두 명의 남자는 집으로 가? 즉시 탈락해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진짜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측이 안 돼요. 막 여자분들도 막 집에 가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나중에? 민설이 표정이 저때 왜 이렇게 안 좋아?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같이 지옥도에 못갈 수도 있겠구나. 쟤랑 지금 저 텐션이랑 똑같아요. 저도 지금 촬영 갔다 와서 피곤한데 쟤는 왜 피곤할까? 지옥 도에서쭉 쉬었을 텐데. 음... 미소 씨는 성부시죠? 음. 그렇 뭐 고민하는 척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 고민하는 척을 왜 저도 근데 사실 무슨 성부인지 까먹으셨어. 까먹은 게 아니라 까먹었어요. 눈성부눈성부 맞죠? 그렇죠. 성부 씨될것 같아, 딱 봐도. 뭔가 유진 씨도 성부 씨 뽑을 것 같고 민설이도 성부 씨 뽑았을 것 같고 아린 씨도 뭔가 성부 씨 뽑았을 것 같아, 느낌이. 시안이는 권기아 씨 그... 투표했습니다 기아, 어, 기아 씨 기아씨 뽑았을 것같아요 지연 씨는 잘어울려 제일 대화가 재밌었고 설렜어요 음? 제일 대화가 재밌었고 설렜어요 내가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어 두 명은 투표했죠 그럴 줄 알았어 딱 봐도 조은 씨를 선택했습니다 뭔가 혜진이 조은이 뽑을 것 같았어 뭔가 시안이도 조은 씨 뽑을 것 같고 음? 아 그럼 뭔가 성부 씨가 투표 받아가 될것 같기도 하고. 곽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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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뽑았잖아 성부 씨. 와, 씨 그러니까 지금 두표도표한 표잖아. 다 나왔잖아요. 그치 그치. 조은 씨가 갈것 같아요. 아, 성부 씨일 것 같아. 성부 씨죠. 아 조은 씨네. 딱 봐도 피, 그. 그 그림자가 조은 씨네. 네. 어우, 네. 민소리 네. 어떡해. 맞아, 맞아. 네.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세요? <목소리> 왜 근데 가, 나는 갑자기 웃어? 나 <laughs> 태환 씨가 저렇게 막 적극적으로 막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봐. <웃음> <웃음> 나는 너무 이렇게 모든 여자한테 잘해주는 남자 좀. 물론 나한테 안 하겠지만. 아 정수 씨왜 이렇게 오글거리지? 아 짜증 나. 킹받아. 전 <laughs> 초반에는 뭔가 태호 씨가. 어? 너무 킹 받아가지고 아막 저런 사람 이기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것 같은데 관이 오빠처럼 바뀌었어 저 뭔가 정수 씨 정수 씨한테 극딜 넣고 싶어 오빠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러면서 뭐라고 불러? 너라고 해? 뭐평화의 야라고 해도 되고 그냥. 봉호님. 야가 니는 너무 극진 약간, 약간 성격적으로 이건데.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첫 인상으로. 아제 제일... 어. 그래서 뭔가 동호씨 뭔가 동호 동호 이렇게. 막 행동하고 막 편하게 얘기하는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에이디시로 갈지 그냥 아뮤즈부시로쳐 가지고 <laughs> <laughs> 아, 아, 아. 저런 말하는 거 처음 봐요. <웃음> 귀여워. 싫어하지 <laughs> 않아서. 네. 방금 그런 부분들이 신기하면서 동시에 뭔가 어, 매력으로 느끼는 것 같아. 무슨 말하는 거야? 직업은 어떻게? 사실 저요. 1층에는 홍콩식 초전포차. 와, 어, 진짜. 어. 일식집 <laughs> 컨셉으로 하는 저거 포차를 모아왔습니 까요 까요 장태호라고 합니다 왜 장태호라고 합니다 이거 안왔어요 장태호씨 장태호라고 합니다 남자들 눈빛 너무 무서워 음? <목소리> 여러분 안 되겠어요 너무 졸려가지고 뭐라도 먹으면서 봐야겠어 이 잠을 깨우려나 아 먹다 남은 마라샹궈 아 시안이 꽃이 나오면 줄까 했는데 꽃이 다 너무 세게 붙어있어서 뗄 수가 없었어 근데 결국 다 뗐어 내가 왜? 너 줄라고 <laughs> 어? 반지 <웃음> 예쁘지? 내가 <laughs> <laughs> 좀 감동받아서 울것 같아 게임 <laughs> 나한테 표현해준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동받을 것 같은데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오히려 태호 씨가 정상인처럼 보여 응? 가면 갈수록 태호 씨가 정상인처럼 보이고 정수 씨가 조금 제 기준 음. 그러니까. 점심에 말을 더안 하고 그냥 이러고 있을까? 점심에 말 많이 했는데 오빠랑 안 했는데? 아, 그랬냐? 어. 왜 나한테 말안 했냐? 오빠가 피어나. 아, 그래나 계속 말더 준수. 준수 씨가 저런 말을 계속. 했는데 신경 쓰인다고? 아니, 우리 처음에 청주도 갔을 때. 나... 난 그래. 인사리가 성보를 아직 아니, 못 입고 있네. 그래서 아니, 준수 씨에 대한 마음을 조금 접었다가 내가 또 막상 봤을 봤을 저렇게 봤을 말, 말하니까 아니, 또 이렇게 만나 보니까 또 좋아진 거지. 아누 여자 친구. 내 기준에서 준비 기간이 진짜 짧은 거야. 무슨 말이야? 금방 하는 거야. 아한 번씩 왔어야 되는데. 난난 너야. 끝끝 응. 그냥 끝이야. 그런 부분이 좀 멋있는 거 응. 같아. 근데 원래 음, 돌고 음, 돌아가지고 음, 저런 남자한테 가는 게 정답인데. 저런 남자, 태호 씨 같은 남자분이랑 결혼해야 돼요. 네, 나는 내가 저기 갔을 때 나한테 저렇게까지 뭐 태호 씨처럼 나한테 해준다. 나는 이세 이름까지 지었어. 이세 이름까지 짓고 아 우리 우리 딸 응, 나중에 어 드레스 뭐 입혀주지 우리 아들 뭐 해주지 이런 생각 하고 있을 거야. 나중에 해줄게. 아 진짜 내일 한번 해줄래? 내일. 어 내일 그래가 내일 그래. 아침에 놀러 가라. 이리 와. 내가 가야 되 그래 내가 가야지 내가 가야 되니까. <laughs> 그데 준서 씨가 자꾸 봐. 아, 내가 해야지 이런 거 처음 보는 거 같아. 뭐라 했어? 나못 봤어 못 들었어. 뒤로 한번더 집중이 안돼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나는 그렇게 얘기했어 오늘 얘기 나눠보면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누구 기다렸어? 어? 누구 기다렸어? 나 계속 얘기했어 너랑 대화하고 싶다고 응? 음 진짜? 그래 나랑 되게 느끼는 바가 달랐나 보네 음 진짜 음, 아쉽노 아쉽노, 아쉽노? <laughs> 내가 진솔 오빠 같네 사투리가 <laughs> 아 너무 창피 저. 당연히 두고 가신 줄 알고 문 열었는데 <laughs> 사진 찍고 있었어요. 말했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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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번에 살롱에서 뭐 두바이 초콜릿 신상 뭐 이게 나왔다고 <laughs> 해서 시켜봤습니다. 너무 졸려. 시원한 거라도 먹으면서. 시한스 너무 피곤해. 그냥 여기서 어 이제 그만 해야 돼. 그만 어, 해야 돼. 어안 보여드렸네. 시켰습니다. 두바이 초콜릿 서빙 c o l a t e Serving. No one was. Bunko. s u 씨술 k 실게요 s h 씨술 n 실게요 She has a surge. She has a surge. She has a s u r 어 e <깜짝이야>. s <laughs> 아니, 많이 안 맞았어 응? <laughs> 시안이는 응. 저날 심장을 가만히 두지 못하겠다 응. 몇 명의 남자가 와가지고 저렇게 심장을 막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야 응? 설레가지고 응. 터지겠는데? 응. 근데 그 남자들이 다 시안이 좋다고 고백했잖아 고백까지는 아니고 안 읽혀 지금 저도 정신못 몽롱해서 대박. 안 읽혀 아이고. 똑바로 꼬꼬 보면. 빨리 감년 해 주고. 응. 아 정수 씨는 매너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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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배워 있어. 짜증 나. 저런 거는 여자들끼리 대동 단결해 가지고 나한테도 이랬어. 나한테도 이랬어. 나한테도 나한테 이랬어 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진짜? 분할 거 같은데. 어, 이게 렇 킹받지 정수 씨? 아니, 싫은 게 아니라 이렇게 킹받아. 네? 진짜? n g u 생 g y 이랑 공감이네요. y o 상상도 못. n g Yong. Kung Yong. Kung y 어, <laughs> <나좀> <laughs> 자기 아. 아, 그게... 자연스러우신 것 같아요 그냥 정수 씨는 아, 아 싫어 아, 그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넘겨주는 건 플라팅이지 구레나루를구레나루 넘겨주는 데래 아 짜증나 정수 씨 처음엔 좀 설렜거든요 아아뒤집는거 저기 또 손잡아? 아 근데 뭐 이건 이해해 주자 뭐. 어 자연스러운 스케치 오 또 혼자 방? 손을 몇 명이랑 잡는 거야 진짜 도대체? 응? 내화에 한 명씩 새로운 여자랑 손을 잡는 거야? 정수 씨? 아 킹받아. 잘 탔는데? 자세가 너무 아. 태강경 끼면 안돼 하정아. 자세가 너무 어정쩡. 근데 엄청 잘 타시는. 어 그까 그러니까, 그까. 그러니까. <laughs> <laughs> 자세가 어정쩡했어 <laughs> 근데 뭔가 저렇게 하면서 그 정수치 저 표정이 아나 지금 되게 멋있는 남자처럼 보이겠지? 이름 없이 타고 있는 그 표정이어서 너무 킹받아요 아 짜증나 다시 잘못하면 좀 너무 능숙해서 이게 어, 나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여자들한테 그럴 것 같은 느낌? 그니까 진짜 제가 말한 게 그거예요 저 같으면 좀 이렇게 감정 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약간 반감이 드는 게딱그 이유예요 어나 나이, 나이 한번 맞춰 봐도 될까? 궁금했구나. 아, 너무 급 급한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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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몇살 같아? 누가 안 보낼 것 같은데. 몇 살? 같아? 몇 살, 같아. 몇 살. 어? 안 찍을 수가 없겠지라 근데 지금 찍으려고 하고 찍고 있는데 언니가 또온 거야. 방이 또 있을까? <laughs> 아니? <웃음> 오늘은 여기까지 찍게, <웃음> 찍을게요. <웃음> 갑자기 조카랑 언니가 와가지고 여기까지 찍고 밥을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뭐 리뷰한 게 없네.